땅끝마을 해남 건다시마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땅끝마을 해남 건다시마 이백 그램 판매합니다. 천혜의 자연이 있는 땅끝 해남에서 건져 올린 해남산 다시마. 푸른 바다에서 채취하여 신선하고 깊은 맛. 바다내음 듬뿍 다시마. 청정해역에서 자란 바다의 불초초 건다시마. 남해바다에서 건져 올린 품질 좋은 다시마를 소개합니다. 국물 맛을 좌우하는 다시마. 국물 요리에 다시마를 넣으면 감칠맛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땅끝마을 해남 건다시마 이백 그램, 판매가격 만 삼천구백 원 무료 배송. 땅끝마을 해남 건다시마 사백 그램, 판매가격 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 땅끝마을 해남 건다시마 이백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